날씨가 따뜻할 줄 알았더니 약간 쌀쌀하네요. 많이 좀 좋아지긴 했는데 자전거 길로다가 7km 정도 되니까 뭐 멀지는 않아서 갈만할 것 같아요. 아, 이게 얼마 만에 가는 자전거 종주인지 몰랐어요. 이번에 이제 북한강 자전거길. 어제 비가 많이 와서 여기 보면은 물이 중간중간에 많이 있어요. 아, 원래 내 고향이 여기 춘천인데, 근데 5살 때 이사 와서 춘천이 고향이라고 하긴 그렇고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오늘도 5시간을 달려야 돼서 아마 5시간이 넘을 것 같은데,
2km 지점을 통과하였습니다. 12분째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 12.6km, 평균 속도 13.4km입니다.
저기가 예전에 내가 어렸을 때 살던 곳, 대충 어디쯤인지 알고 있어서 사진 한 장만 찍고 가야 되겠어. 여기 깨가 아마 저 근처 깨가 춘천, 나 어렸을 적에 살던 곳. 내가 알기로는 저쪽이 맞는데, 그때 할아버지하고 낚시 가던 것도 생각나는데 저기가 맞을 거예요. 이쪽인가? 기억이 없네요. 어렸을 적이라 맞는 것 같기도 해서 저긴가 여긴가?
경로도 막 벗어나고 정신없네요. 여기로 해서 어디까지 가나 봅시다. 아, 여기는 풍경이 그래도 이쁘네. 500m 앞에서 좌회전. 뒤에 안 오고요. 죄송합니다. 짜라짜 짜라짜짜 짜라짜짜 짜라짜 짜. 아, 힘들고요. 아, 힘이 들고요. 저거 다리를 건너가는 것 같은데요? 아닌가? 아, 다리 건너는 것 같지 않은데. 아, 여기가 뭔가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좌회전.
라이딩 6km 기록 배지를 확보하였습니다.
여기서 좌회전이면,
29분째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 21.9km, 평균 속도
잠시 후 왼쪽 길입니다.
아, 여기
15.9km입니다.
잠시 후 1시 방향 직진 경로입니다.
고구마섬 야구장. 고구마섬 야구장이 있네요. 자, 그 끝에 건가? 아, 여기 위험하겠다. 여기는 항상 조심하셔야겠네요. 이거 타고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자, 이거 타고 가는 거 아닌가? 어? 길이 없네, 진짜. 길이 없네. 길이 없어. 여기 타고 가야 되는 거다. 저거 타야 되나 본데. 아, 길이 엉망진창. 아까 올라가는 길이 없었는데 올라가는 거 타라 그래갖고. 거기 계단인가, 계단.
잠시 후 경유지 길 지점입니다.
아, 인증센터.
배지 획득을 알려드립니다.
이제 스타트하는 인증센터에 도착을 해갑니다. 어? 여기가 아닌가 봐. 어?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이놈의 강연은 매다 벗어나, 씨. 여기로 나가면 되나? 여긴디.
여긴가 본데? 인증센터가 어디야? 인증센터가 어디야? 인증센터가 어디야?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인증센터가 여기구만. 여기가 인증센터야. 영국의 인증센터 여기가 인증센터야. 신매 인증센터에 좋습니다. 에이, 지가 않네. 신매 인증센터 도장도 찍고 이제 아이씨 너무 흐린데. 이제 또 출발하겠습니다. 이렇게까지 가도 될 필요도 없겠다. 씨. 10km니까 날씨가 덥네요. 달리면 또 추워지겠고 달려봅시다. 여기 괜찮네요. 사진도 찍으시고. 어따 날파리. 날파리, 날파리. 우씨. 귀로도 들어가, 막. 날파리가 귀로 들어가고 장난 아니에요. 여기는 자전거길이 데크로 쫙 깔렸네요.
라이딩 10km 기록 배지를 확보하였습니다.
근데 좋지는 않다.
42분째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 20.7km, 평균 속도 16.5km입니다.
날파리. 날파리, 날파리. 여기가 서면우체국, 여기가 서면우체국이고, 저 앞에가 이게 무슨 건물이야? 자전거로 와보기는 처음입니다. 어우, 이렇게 높아.
잠시 후 오른쪽 길입니다.
어우씨, 좋은 공사 좀 해야겠다.
여기 뭐야? 여기 그건, 여기 로봇도 있고 다 있어요. 여기 예전에 우리 애들 어렸을 때 여기 와서 구경하고 체험도 하고 했던 곳인데, 여기 만화 같은 것도 있고, 애니메이션 박물관. 애니메이션 박물관. 사진 한 장만 찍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시작하고. 춘천. 아, 춘천. 여기가 항상 다니던, 차로만 다니던 길인데 자전거로도 가보네요. 자전거로도 갈 줄이야 몰랐어. 케이블카. 케이블카 한번 타봐야 되는데, 아, 여기에 케이블카 있습니다. 케이블카. 씨, 케이블카 한번 타보고 싶다. 네, 한번 타보고 싶네요.
500m 후 왼쪽 교량 진입입니다.
케이블카를. 아, 자전거들 많이 오십니다. 그렇지.
또 18.8km입니다.
올라가자. 올라가자. 이거 아닌가? 이거 아닌가? 이 길이? 이 길 아니면 안 되는데. 이 길이 아니면 나 힘든데. 이 길이, 아, 이 길이 아닌가 보네. 아씨, 또 시작이다. 아씨. 아씨, 또 시작이었네, 씨. 아파라, 씨. 아파라, 씨.
이게 저번에도 그랬는데 또 시작이야. 언덕 올라갈 때 신중하게 갔어야 되는 건데 체인이 또 빠졌어요. 체인. 아이씨, 체인, 여기 체인이 또 빠졌어요. 자, 다시 꼈어요. 아따, 체인. 아이씨, 이 길이 아닌 것 같아갖고 저기 했는데 이 길이 맞나? 으차, 으차. 강촌. 여기 처음에 다니던 사람들은 알겠지만 처음 오는 사람들은 좀 힘들겠네. 예인. 아, 이거 완전 완전 옛날 건물인데, 옛날에 다니던 기차가 다녔을 건데 저기 지금 다니나? 멀리 그림은, 아, 전 잠깐 쉬고 다시 출발. 이제 30km 정도 왔네요. 이제 50km 남았어요. 50km. 강가 옆으로 가는 맛.
교량이 진입합니다.
왼쪽에 기차가 있어요. 저거 기차가 가는 건 아니고 카페 같은데.
잠시 후 12시 방향 경사로 진입입니다.
아유, 이게, 야, 힘드네. 올라가자고. 하나, 둘, 하나, 둘. 야, 아이고, 아, 자식들이 저렇게 다니면 위험한데 세 줄로 다녀. 아, 좋다. 아, 시원. 아, 시원, 시원. 아, 이리로 가는 게 맞아? 맞아, 맞아. 이리로 가는 게 맞아. 가평경.
맞네? 콜라랑 사이다만 따로 줄까?
잠시 후 오른쪽 길입니다. 잠시 후 12시 방향 직진 경로입니다.
으흐.